사람들끼리 치고박는 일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어가 되고 주체가 되고 주인공이 된 세상이 도래하게 되면 세상의 모습이 어떻게 달라질 것인지를 바라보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날에 대한 소망이 있는 자는 오늘을 인내하며 견딜 수 있다고 하는 암시가 그런 까닭에 저절로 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 어느 누구나 인생에게는 그날이 있습니다. 사람만 그런 것 아니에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조직, 단체, 공동체, 회사도 마지막 끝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하나님이 주도하시고 하나님이 주어가 되시는 그날에 들어서게 되게 되면 그날은 마지막 종말의 때가 아니고 새로운 시작이 계시되는 때가 된다. 세상에 살지만 세상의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사람이라고 우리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사건이 그날 있게 될 것이다. 그것을 아는 자는 오늘을 헤쳐갈 수 있습니다. 그것을 소망하는 자는 오늘을 인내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바라보는 자는 오늘의 승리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